Quick, quick, slow, slow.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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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하나, 둘, 셋, 넷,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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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slow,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slow, slow.
이번에 설명드릴 부르스 여성의 basic은 왼쪽으로 회전하시는 reverse turn에 대한 설명입니다. 자, 부르스 reverse turn 하실 때 오른발이 먼저 갑니다. 뒤로 가셨다가 와서 오른발을 진행하는데 왼쪽으로 돌으라는 사인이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오른발을 미리 돌리시는 게 아니라 오른발은 그대로 두시고 왼발부터 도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자, 사인이 들어오신다고 그래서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닙니다. 가셔서 오른발 진행했을 때 사인이 들어오실 거예요. 왼쪽으로 회전하라고. 그럼 왼발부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natural turn, 오른쪽으로 회전하시는 거는 오른발을 진행할 때 사인이 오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시 natural turn은 오른발부터 준비하실 거고, 자, reverse turn은 사인이 들어오긴 하지만 왼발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회전하면 뒤에 남성이 따라오기 때문에 돌면서 남성을 보시면 돼요. 다시 한번 사인을 받고 왼발 준비하시고 회전. 이때 잘못하면 안 되시는 부분 한 번 더 설명드리면, 자, 미리 돌리지 마시라고 그랬고 직진입니다. 왼발 미리 준비하셨고요. 회전을 하시는데 발을 미리 만들어서 착지하지 마시고 발을 반드시 진행을 시키면서 회전. 다시 한 번 더. 사인 받고 준비하시고 진행시키면서 회전. 다시 한 번. 자, 오른발 갈 때 사인 받으실 거예요. 왼쪽 회전하라고. 그러면 준비를 하시고 발 만들지 마시고 그대로 회전. 자, 옆모습 보여드리면 N 사인이 들어왔어요. 오른발 갈 때 사인 들어옵니다. 왼쪽 회전하라고. 왼발 미리 준비하시고 그리고 뒤에 있는 발 그대로 가지고 오시면서 회전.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갔다가 왼발 미리 준비하시고, 자, 발을 미리 만들어서 도시면 안 되고 반드시 자, 가면서 회전. 자, 2회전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인을 받았고요. 왼쪽으로 도실 거예요. 왼쪽 준비하셨고 가면서 한번 남성 보시고, 자, 왼발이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다시 보시고 2회전 다시 한 번 더. N 사인 받고 왼발 놓고, 자, 회전 한 바퀴. 자, 반 바퀴지만 한 번 회전했습니다. 자, 왼발 진행하시고 다시 한 번 더. 그래서 두 번 회전하시고 마무리 들어가시면 됩니다. 한 번 더. N 사인 받고 왼발 준비하시고 회전. 그리고 사인 받고 다시 회전 마무리까지. 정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N 자, 왼쪽으로 가라고 사인이 이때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왼발 준비하시고, 자, 발 미리 안 만들고 회전. 자, 다시 이쪽 돌리시면서 발 열어놓으시고 또 회전. 그리고 마무리. 다시 한 번 더. N. 오른발 갈 때 사인 직진입니다. 그리고 왼발 준비하시고 회전. 자, 이 발 열어놓으시고 다시 회전. 그리고 마무리. 자, 이렇게 여성 왼쪽으로 회전하시는 여성 reverse turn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부르스 여성의 basic은 twinkle입니다. Twinkle은 일단 막히는 걸 포인트입니다. 남성이 막아주면 내가 막혔을 때 발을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에 대한 설명이 주가 되겠습니다. 먼저 기본 basic은 일단 로타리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물론 지그재그나 다른 걸로 twinkle도 가능하지만 일단 기본 basic은 로타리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뒤로 세 번, 하나, 둘, 셋, 넷. 자, 왔습니다. 로타리 왔고요. 내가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했는데 남성이 나를 막아줄 거예요. 막으시면 내가 가서 찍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다시 가셨어요. 내가 후진을 했고 남성이 방향을 이렇게 바꿔줄 겁니다. 그러면 따라가시면 되고요. 그쪽 방향으로 들어갔는데 남성이 또 막습니다. 다시 갔는데 남성이 방향을 바꿀 거예요. 또 그래서 진행을 했더니 다시 막았습니다. 이 막을 때 찍으시는 겁니다. 자, N 방향은 quick quick 방향 바꿨습니다. 그리고 slow로 막히고 quick quick slow로 막히고 N quick quick slow로 막히고 quick quick slow로 막히시면 됩니다. 자, 뒷모습에서 보여드리면 로타리 먼저 세 박자 N 둘, 셋, 넷인데 방향 바뀌었어요. 여기 들어가는데 막히면 됩니다. 막혔을 때 찍으시고 방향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입니다. 자, 이쪽 방향에서 보여드리면 로타리 셋, 넷 왔고 방향 바뀌었어요. 들어갔는데 남성이 막습니다. 막히시면 돼요. N 방향 바꿔주면 가서 또 막히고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이쪽 방향에서 한 번 더.
And 하나, 둘, 셋, 넷. Slow로 막힐 겁니다. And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자, twinkle은 여성분 입장에서 막히는 거에다 포인트를 두시면 됩니다. 막혔을 때 사인을 어떻게 받는지 이런 거에 대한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발은 이런 식으로 slow로 막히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부르스 여성의 basic 중에 twinkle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부르스 여성의 basic은 오른쪽으로 회전하시는 natural turn에 대한 설명입니다. Natural turn도 1회전, 2회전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루스는 뒤에 오른발이 뒤로 갑니다. 뒤로 가셔서 준비가 된 상태에서 오른발이 앞으로 진행을 하시는데 남성이 사인이 들어옵니다. 자, 여기서 보여드리면 왼쪽 좌회전 사인도 오른발 가서 들어왔는데 이때 왼쪽으로 도는 사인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왼발 준비하시고 돌으시면 돼요. 급하게 돌지 마시고 다시 한 번 더. 오른쪽은 오른발 준비하시면 되고 왼쪽은 발을 하나 놓고 왼발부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손은 이번에는 natural turn이기 때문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 그리고 발을 진행을 시키면서 회전 한 바퀴. 그러니까 실질적 반 바퀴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갔다가 오른발 준비하시고 회전. 반바퀴 회전이었어요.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잘못하시면 안 되는 부분. 사인 받았고, 자, 회전이라고 발을 미리 만들어서 착지를 하시면 안 되고 발이 반드시 진행을 하시면서 회전. 다시 사인 받고 진행하시면서 회전. 옆모습 보여드리면, 자, 오른발 갔다가 오른발 사인 받고 진행하시면서 회전. 남성을 여기서 봅니다. 다시 한 번 더 하시고 남성이 내 뒤에 쫓아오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바퀴씩. 이게 1회전이고요. 그 다음 2회전은 똑같습니다. 사인 똑같이 받고, 자, 남성을 봤어요. 근데 한 바퀴 더 돌으라고 사인이 들어올 겁니다. 그러면 오른발을 진행을 시킵니다. 가면서 남성을 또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바퀴 도시는 게 2회전. 다시 한 번 더 진행을 하고 사인 받고 한번 가서 두 번. 그래서 2회전입니다. 한 번 더. And 가셔서 사인 받고 한 번 돌고 가셔서 한 번 더 돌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까지. 정면에서 2회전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사인 받고 회전, 오른발 움직이고 회전입니다. 다시 그대로 오른발 갔다가 사인을 딱 받았어요. 자, 회전하면서 이쪽 보시고 가셔서 다시 회전하면서 보시고 마무리. 자, 이렇게 여성 natural turn, 오른쪽으로 회전하시는 natural turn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여성 왼쪽 회전 준비하겠습니다. 로타리를 네 박자를 해놓고 오른발에 사인 왼쪽 발부터 턴 준비하시면 되고, 다시 오른발 사인 왼발부터 턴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그재그 마무리, outside swivel, 바로 트윈클 연결, 네 박자 놓고 남성이 막아주면 slow, 다시 남성 오른쪽으로 들어가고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slow, 이번에 마무리는 quick open, quick open, reverse turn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방향 바꾸시고 이번에는 여성 오른쪽 회전 준비하겠습니다. 여성 오른쪽 회전은 로타리 발, 오른발이 앞으로 진행할 때 남성이 사인을 주면 바로 회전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오른발 진행할 때 사인 들어오면 바로 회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 지그재그와 outside swivel로 마무리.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이번에는 부르스 여성의 basic 중에 여성 오른쪽 회전 그리고 왼쪽 회전에 대한 설명과 twinkle에 대한 basic 설명을 같이 넣었습니다. 이 basic들로 제 루틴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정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성 왼쪽 회전이 시작입니다. 여성 왼쪽 회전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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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side swivel.
And 로타리와 함께 twinkle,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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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quick, quick. 90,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지그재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Slow, slow. 이쪽 방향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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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And 하나, 둘, 셋, 넷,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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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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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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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이쪽 방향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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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And 하나, 둘, 셋, 넷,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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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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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quick, quick, slow, slow, Quick, quick, slow, slow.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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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slow. 자, 이렇게 왼쪽 턴, 그다음 가운데 twinkle과 quick open reverse turn, 그다음에 오른쪽 턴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여드렸습니다. 여성 회전 예쁘게 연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